안녕하세요. 한민족 사상의 원형. 오늘 동영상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 국제정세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향후 10년, 그러니까 2030년까지 일본은 거의 몰락을 할 거로 예측이 되고요. 중국은 이미 정점을 찍었다. 그래서 본격적인 해체 과정, 분열 과정을 겪을 거로 사료됩니다. 그렇게 예측이 되는데, 그럴 경우 여기에 힘의 공백이 이제는 생기게 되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양강대국을 치고 올라가서 세계의 중심으로 지금 빠른 속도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제 판단으로는 이 만주와 이 중국의 한반도에 연합한 요 영내에 있는 요 지역하고 일본의 일부도 다 흡수하는 식으로 일종의 영토 자체를 차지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 경제 공동체권이라고 그럴까요? 이런 것들이 이제는 한민족 경제 공동체권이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될 것이다. 그런데 반드시 우리는 이 과정에서 북한을 흡수 통일을 해야만 하는데, 이제 우리 자체의 경제력, 국방력이나 정치력이 이제는 그런 정도로까지 서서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리라고 이제는 생각이 되고요. 이럴 경우 앞으로 우리가 한민족이 사실은 세계적인 어떤 파워적인 측면에서는 미국 다음에 힘을 갖출 수도 있는 그런 상황까지 오고 있어서 우리가 세계 인류를 앞으로 리드하게 되는 우리 고대 비전에서는 우리 한민족이 이제 감춰진 성배의 민족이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 그런 어떤 것들이 구체적으로 구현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왔다, 그런 것이죠. 이럴 경우 우리가 과연 그냥 그 기존의 이전 시대에 있어서 서로 패권, 제국주의적 어떤 패권으로 이 세계를 리드해 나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앞으로 미중 문명을 융합을 해서 새롭게 한국인들이 만들어낼 문명은 정말 인류를 지상 천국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사상적인 사고체계, 이데올로기적 구조, 그러니까 인간관, 세계관에 대한 그런 정립이 있어야지 우리가 그것을 해낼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는 외부에서 찾기보다는 이제 우리가 리드를 해나가야 되니까 우리 내부에 오래전부터 숙성되어 온 한민족 자체의 고유의 사상들 속에서 그것을 끄집어내서 그걸 보편화하는 과정을 지금 거쳐야 된다. 그래서 요즘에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구한말의 동학사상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어제 2021년 5월 11일 어제가 화요일이었죠. 15시부터 15시 30분까지 경복궁 홍례문 광장에서 127주년 동학농민혁명 기념식이 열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을 품은 함성, 세상을 바꾼 울림이다, 이런 주제로 진행을 했는데, 사실은 저도 왜 이런 것에 이제는 공감을 하냐면은, 결국 우리 한민족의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주도 세력이 누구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땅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 백성들의 힘에 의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그 헌법상에서 모든 권력은 바로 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과거로부터 우리 한민족을 이끌어왔던 그 저변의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백성, 민중에서 온 것이지, 민중을 그 지배하고 있던 지배층에서 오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를 바꾸는 힘도 결국 우리 각각 개개인의 그 백성들, 그 시민들의 힘에 의해서 이 세계도 바뀔 것이다. 그것이 하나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인데, 근데 서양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소위 신이 따로 있고 사람들이 따로 있어서 신 앞에 평등이라는 개념을 이원론적인 어떤 그런 평등적 개념인데, 주어지는 것이요. 천부인권으로 해서 하늘에서 그냥 주어짐으로써 그 각자 똑같이 주어졌다는 평등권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한국의 민주주의적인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안에 하늘이 있다, 사람 안에 하나님이 있다라고 하는 그것으로서 사람 자신이 하늘이기 때문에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늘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으로 대하고 하나님으로 대접받는 사회가 이루어지는 것, 그런 점에서의 평등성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일자로서 그 하나의 그 동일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인데, 그것이 모든 사람 속에 살아있는 존재로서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측면에서의 민주주의를 재구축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서양의 민주주의는 굉장히 불완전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개념상 불완전하다. 그래서 우리 동학이 가지고 있는 그 민주주의적 사상, 그 평등 사상, 또 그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사상적 기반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안에 하늘이 있고 바로 그 하늘이 구현될 때가 지금 왔다. 그래서 바로 그런 것을 통해서 지상선국, 그러니까 신선의 나라를 이렇게 이 땅에 구현할 수 있다. 하늘에서 이루어졌듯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새 시기가 지금 왔다 하는 측면에서 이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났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을 오늘 우리도 이렇게 수용을 해서 앞으로 세계인들을 이렇게 이끌어 나갈 때 이런 개념으로 세계인들에게 제시를 하고, 세계인들에게 앞으로 그 인류 사회가 어떤 방향으로 나갈 것인가 이렇게 제시가 돼야지 세계인들이 공감을 하고 또 우리의 리더십을 인정을 하고 따라올 수 있다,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그냥 이렇게 말로만 되는 게 아니고 어떤 제도나 시스템으로 이것이 구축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빨리 우리가 고민들을 해서, 그럼 우리가 그 현재 그 우리 국가 사회 공동체 시스템을 지속 가능한 어떤 그런 사회로 이렇게 국가로 만들고, 그것이 인류 사회의 그런 어떤 모델로서 제시를 될 때 어떤 구조와 어떤 시스템으로 어떤 법률 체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구성돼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논의들이 좀 많이 활발하게 진행되기를 제가 이제 바라는 것입니다. 자, 일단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얘기를 진행을 해보겠는데요. 우리가 이 동학농민혁명이라는 이 동학을 창설하신 분은 그 최수운 선생이시죠. 최수운 선생께서 자신의 몸 안에 그 하늘이 들어옴으로써 몸 안에서 자신의 인간에서 신화되는 신선으로의 변화의 과정이 이렇게 촉발되기 시작하는데, 그 메커니즘을 일컬어서 이것이 궁을영부라는 메커니즘이다, 이렇게 하면서 궁을영부를 받았다. 그러니까 하늘이 나에게 궁을영부를 줘서 이 궁을영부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 어떤 이득을 주게 되는데, 그 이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생노병사의 문제에 있어서 노병사 문제, 바로 그 질병에 걸리고 그리고 늙어서 죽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그 핵심적인 약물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 선천 면역물질로서의 그것을 발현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실체가 바로 이 궁을영부라고 이렇게 했고, 또 이것을 그 실제로 그 실험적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적용을 해서 실제적 효과들을 봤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실제적 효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동학 운동에 참여를 한 거고, 나중에 1894년에 그 교조 신호 운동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동학 농민혁명 운동이 일어난 것은 바로 이런 실제성, 이런 과학성, 이 보편성의 기초에서 이것이 제시가 됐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지, 그냥 무슨 그 말로 이렇게 그 가르쳤다고 해서 그게 된 것은 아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제 강좌를 들으시려면은 제 강좌 자체가, 제 동영상 자체가 같이 들으시면 좋은 게 있는데요. 제가 이미 제 조아티비 유튜브 채널에 이미 이 관련된 강좌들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자면은 조아티비에 여러분이 들어가시면은 여기 업로드한 동영상 밑에 보면 조아티비 주요 무료 강좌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강좌가 한 30개 넘는 그 강좌 그 카테고리가 이렇게 뜹니다. 뜨면은 여기 천부경 강해만 해도 28강을 해놨어요. 그래서 각 하나의 강좌마다 강해마다 50분씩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양을 해놓은 겁니다. 이 천부경에 대한 저의 강해가 있고, 또 여기 15분 정도령 사상, 그러니까 정도령 사상에 대한 거죠. 정도령 사상, 민중사상, 정도령 사상 57강이나 했어요. 이것도. 그 다음에 개벽장 강증산은 우리가 동학 말고 또 동학을 이어서 이렇게 또 전개가 된 것이 또 증산 그 선생이, 개벽장 강증산 선생이 또 이것을 또 전개한 이 무극대도 후천개벽의 논리가 있거든요. 그걸 또 그 증산 쪽 계열의 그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제가 또 이렇게 강좌를 또 해놓은 게 있고, 무극대도 후천개벽은 이 동학 운동이 1860년에 그 동학 그 최순 선생이 한 이후에 그 1894년에 동학 농민혁명이 일어날 때 그때 이제 발굴이 된 것들이, 그리고 많이 등장한 것이 동학 가사들과 그리고 채지가 같은 그런 어떤 그 비결서, 도참 비결서들이 이제 발굴이 돼서 그것이 많이 읽혔는데, 그 채지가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 첫 번째 남조선 뱃노래에 대해서 제가 해설해 놓은 게 17강이 있어요. 이것도 많이 그 동학 사상을 이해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데, 특히 남조선 사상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우리가 이 변혁에 대한, 이 인류 사회 변화에 대한 그 이론을 역학적으로 풀어낸 우리 한민족의 역학 사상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는 일단은 야산 이달 선생님의 홍역 사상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이 야산 홍역 제가 또 37강 이렇게 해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강좌들을 같이 보시면은 지금 제가 하는 이 짧은 영상 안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많이 이해하실 수 있는 어떤 그런 영상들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많이 활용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무료 강좌이기 때문에 첫 강좌 들어갈 때 처음에만 광고 뜨고 첫하고 마지막 광고도 중간 광고는 제가 다 없애버렸으니까 편하게 들으시면 되는데 50분이나 되기 때문에 한 강좌에 막 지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궁을 영부라는 게 그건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진 거냐, 그것이 아니고 이것이 우리가 정도령 사상, 바로 그 격암유록 사상, 그러니까 십승지 이론이라든가 계룡도음론이라든가, 그런 많은 이론 체계가 있는데 그런 것이 조선 중기에 남사고 선생과 정북천 선생이 궁을가라든가 남사고 비결서 같은 걸 통해서 이렇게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동학 운동 이전에도 이미 정도령 사상, 정도령 혁명 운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상 체계 안에 이게 굉장히 풍부하게 담겨져 있다고 하는 거죠. 그 내용들 자체가. 그것들은 이제는 미륵불 사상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연관이 돼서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내용이 풍부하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고려시대로 들어오면 고려 말에 일연선사가 삼국유사를 썼을 때 그 삼국유사에 있는 단군신화 자체 내에 있는 그 단군신화의 내용이 사실상에 있어서 궁을 영부 메커니즘을 사실 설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삼국유사가 삼국유사 단군신화 이 내용에서 제가 이제 몇 가지 구절만 봤는데 이게 이제는 천부경 강해할 때 천부경 내용의 그 안에 그 단군신화에 대해서 쭉 제가 해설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여기서 그 단군신화에서 그 환인이라고 하는 게 이제 하나님이 그 환웅에게 천부인 세계를 주어서 이 세상으로 이제는 내려보내게 되는데, 그럴 때에 그 환웅이 들고 오는 환웅 천부가 곧 궁을 영부다. 제가 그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그거를 이제 왜 그렇게 되는 것이냐. 그것은 제가 이걸 한자로 딱 분석을 해서 바로 알려드렸는데, 다시 보자면 이게 아주 중요하니까요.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단군신화라는 그 내용, 그리고 우리가 우리 한민족의 우리 경전, 우리 민족 경전이라고 이 우리 한민족 사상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 동의를 하고 있는 게 이제 천부경은 우리 한민족 경전이다. 우리 핵심 경전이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 그 실체가 사실은 이것이 사실은 그 하늘의 운행뿐만 아니라 사람 속에서 그 하늘의 운행이 사람 안에서 돌아가게 되는데 그것이 궁을영부로 돌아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 궁을영부 그 운행 메커니즘을 표현을 또 해준 것이란 말이에요, 천부경이. 그래서 이 천부경의 천부라고 하는 이것이 사실은 환웅의 천부이고, 그래 환웅이 받은 천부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근데 저 천부경은 그 천부를 81자로 구병구복의 원리로 이렇게 그 해설을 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로 숫자 중심으로 해서 해석을 해 놓으신 것이다. 그런 거면 되고, 천부라는 것이 천부의 운행에 대한 해석이라는 거죠. 천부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이 천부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그 한민족 사상의 그 정통이라고 하는 천부경 사상이 곧 궁을영부 사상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딱 그게 딱 매치가 돼야지 이게 통합적으로 이렇게 이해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끈, 그 고리를 환웅해서 제가 그것을 표현했기 때문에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환웅 천부가 어떻게 궁을영부가 되느냐, 수운의 궁을영부가 되는 것이냐. 그것은 여기에 웅자라는 말 자체가, 웅자가 이게 원래 그 궁을이라는 거는 활궁의 세을인데, 웅자도 그 형성 문자이기 때문에 활갱과 세추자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게 웅자 자체가 궁을이라는 뜻이다. 제가 그래서 웅자가 궁을이니까 환웅 천부는 사실 궁을 영부에 해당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는 지난 시간에 마무리를 했는데, 결국 이 단군 신화에 등장하는 이 단군 신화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는 그 삼위일체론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면 좋은데요. 우리가 단군 신화에서 환인이라고 하는 것은 환인은 하나님이란 말이야. 하나님. 그러니까 이게 성부란 말이야. 성부. 그 다음에 그 환웅은 그럼 뭐예요? 환웅은 그 성령이란 말이에요. 성령. 그 다음에 단군이 성자가 되는 거예요. 성자. 그러니까 이렇게 성부, 성령, 성자 이렇게 해서 이게 삼위일체론이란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삼성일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그 한민족 사상에서는 삼성일체라는데, 결국 환인이 환웅을 이 세상에 내려보내서 이 그 웅녀와의 사이에 단군을 낳아서 단군이 조선 아사다를 세운 거란 말이에요. 조선 아사다. 근데 이 조선이라고 하는 이 나라 자체가 바로 뭐냐면 고조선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고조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단군이 세운 나라인데, 그 단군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환인으로부터 그 환인이라는 그 성부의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니까 하늘에 해당되니까 하늘의 그 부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부가 환웅에게 그 성령으로 이렇게 주어져서 내려와 가지고 그 단군을 이렇게 그 태어나게 해서 만들어지는 그 세계적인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가면은 고조선 사상이라고 하는 이 고조선론이 어떻게 이해가 되냐면 이 고조선이 남조선 사상으로 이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북조선이 아니라 남조선에서 이 세계를 통일하는 이런 어떤 그 세계를 리드하는 나라가 남조선이 된다는 그 대망론이 이제는 구한말에 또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이게 고조선론을 이해를 해야지 또 남조선론을 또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요 그 단군 신화를 이렇게 또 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민족을, 그러면 우리 민족적인 관점에서 한민족을 우리는 동이족이라고 하는데, 오늘 이제 볼 내용은 요것인데요. 동이족이라고 하는 그 동이라는 말과, 동이족이란 말과 그 궁을이라는 말하고 다른 말이냐. 동이라는 우리 민족을 동이족이라고 합니다. 동이족. 그래서 우리 동이족으로 항상 기술하니까 이게 그 보통 이제는 중국 중심의 세계관에서는 동쪽의 오랑캐는 동이, 서쪽의 오랑캐는 서융, 북쪽은 북적, 남쪽은 남만, 이렇게 중국 위주의 세계관은 그런 세계관인데, 그럴 때 중국에서 동쪽에 있는 우리 민족을 가리켜서 동이족이었다고 하는 이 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어떤 역사적 개념도 되기도 하지만은 사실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표현해 주는 게 동이족이라고 하는 개념인데, 자, 여기서 보시듯이 이 동이족이 바로 우리 민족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역에도 나오는 건데, 이 이라고 하는 것이, 이 이라고 하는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여기 이자, 여기 이를 파자 하면은 대궁대, 큰 활이라는 뜻이에요. 큰 활. 그래서 우리 민족을 큰 활을 들고 있는 민족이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고주몽이 화살 잘 쏘고 뭐 이성계도 화살, 우리나라가 세계 양궁을 제패하고 있으니까 화살을 잘 쏘아서 대국민족이라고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laughs> 말씀하는데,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은 사실은 우리 민족 자체가 궁을족이니까 그런 걸 표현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대국민족이라는 건 궁족이라고 하는 거죠. 궁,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자가 대궁이라는 큰 활이라는 뜻이고, 그럼 이 동자는 뭐냐? 그러면 동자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동자는 동력동자이지만은 또 우리가 이 동을 읽을 때 세동으로 읽는단 말이야. 세동. 그러니까 우리가 뜻과 음이잖아요. 현재 음은 동으로 발음하지만은 이것이 새라는 의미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세동. 그래서 이 세을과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이 동자가 표현하는 건 뭐냐면은 그 땅 아래서 태양이 이렇게 떠올라서 나무에 걸쳐 있는 상을 표현한 건데, 그것은 태양이 떠오르는 것이 새가 날아오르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태양이 곧 새란 말이에요.
그래서 남주작으로 이렇게 날아간다 할 때 그 하늘에 높이 떠 있는 그 태양은 하늘에 높이 떠 있는 새로 표현하는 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태양이 떠오르는 그래서 요거는 나무에 지금 새가 올라와 가지고 집을 짓고 있는 그런 형태 자체가 동쪽에서 그런 형태. 우리가 신령한 새가 나무에 깃드느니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신령한 새가 나무에 깃대, 하나의 겨자씨 알갱이가 땅에 떨어져서 자라나니 그 나무가 자라면은 거기에 신령한 새가 깃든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지? 그 신령한 새가 바로 이 새을이란 말이야. 새을. 그 형태가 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의 겨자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가지가 잘라가지고 그 나무에 깃드는 신령한 새에 대한 표현이 동이다. 그래서 그게 새을이다. 그래서 새동이에요, 그게. 자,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 동이라는 말 자체가 궁을이라는 말이다. 그러니까 뒤에 궁이 있는 거고 이건 앞에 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을이 앞에 있는 거죠. 새을로 새동이 새을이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민족을 동이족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정확한 얘기인데, 그래서 동이족이기 때문에 또 일제 36년에 그 어떤 그런 억압을 당한 것도 사실은 주역상에 궤상에 나와 있어요. 그렇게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는 그 지와 명이라는 궤인데 그것이 36번째, 36번째 있는 궤상입니다. 그래서 36번째 궤상의 지와 명의궤가 우리 한민족이 일본의 그 압제하에서 30년 동안 그 어둠 속에서 그 갇혀가지고 있어야지만이 되는 어떤 그런 필연적 어떤 그 과정을 또 표현해주는 또 궤상이 또 있어요. 거기서 지화 명의 할 때 이 동이가 곧 또 명의가 되는 거거든요. 밝을 명자, 명의. 그래서 이 몸을 갖다 우리 민족이 36년 동안 이렇게 고통을 당한 것은 일종의 어떤 이 빛을 감추고 힘을 키우고자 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거기에 이제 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한민족을 뜻하는 것이다. 그러니 동이라고 하는 것이. 자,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 동이족이고 우리 한민족이 바로 그 궁을족이기 때문에 바로 궁을 사상이 우리 한민족 사상이 정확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민족 사상을 이렇게 그 민중적인 사상으로 볼 때 우리가 항상 이 세계를 이제 바꾸려고 하는 것들이 그 농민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농민 반란을 많이 하잖아요. 할 때에 그 대두 끌고 나왔던 게 뭐냐면 정도령 사상이죠. 이 정도령 사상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그 우리가 그 감춰진 성배의 민족이라는 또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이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종의 이 지금 그 우리가 그 정도령, 그러니까 우리가 조선시대에 있어서의 정도령 세상, 그러니까 그 새로운 계룡국을 만든다. 뭐 미륵불의 어떤 그런 용화 세계를 만든다. 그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 남조선에서 그런 것이 이제 구현이 된다고 하는 것인데, 바로 이런 사상적 정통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우리 한민족의 민중 백성들을 통해서 면면이 흘러내려왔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결국에는 동학에서 또 표출이 됐고, 그래서 동학농민혁명이라는 것은 굳이 이 말씀을 드리자면은 왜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나냐면 이 동쪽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문명은 동쪽에서 이제 거기서 끝나고 시종, 새로운 이 인류 문명이 끝나고 새로운 문명의 시작은 동쪽에서 시작하게 돼 있어요. 이치적으로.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그거는 우리 동양 사람들뿐만 아니라 서양 사람들도 극동에서 시작하는 것이다. 새로운 문명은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동학인 것이다라는 거예요. 서쪽에 대한 반대, 안티테제로서 동쪽이 아니고 서쪽을 품에 안은 새로운 동쪽, 시작하는 동쪽에서 동학. 그래서 성경에도 동방의 에덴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동방에 있는 에덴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이 동학 농민혁명, 그러면 농민은 도대체 동학 농민은 무슨 농민이냐? 이것은 감춰진 의미가 있는데요. 이 땅의 한민족을 이루는 백성들이 세상을 바꾸는 하늘 농사를 지음을 통해서 바로 하늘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원래 이게. 그러니까 여기 농민이라는 표현 자체가 하늘 농사를 짓는다 그런 의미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현실적인 그 세계에서 우리가 땅을 파고 이렇게 하는 현실 세계에서 그 땅에 있는 사람들 입장으로 볼 때는 일반 농민들, 무지렁이 같은 일반 농민들이지만은 그게 사실은 하늘의 농민이 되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이 하늘의 농사꾼들이 될 때에 이 세계가 뒤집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될 때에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지상선국을 이루는 그것이 된다고 하는 그 비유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동학 농민, 이 농민은 우리 지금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은 땅 파는 사람들이 땅 이렇게 일구는 어떤 농민만 뜻하는 게 아니라 하늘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농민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동학 농민 혁명을 그 하늘 농사를 지음을 통해 혁명을 완수하라는 의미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일반 백성들이 다 뭐 하네? 지금 하늘 농사를 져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바로 동학 농민 혁명이 지금 진행 중인 겁니다. 사실은 동학 농민 혁명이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때가 도래했으므로 혁명을 하고 못하고는 한민족 백성들의 의지의 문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느냐 원하지 않느냐가 이제 마지막 남은 문제지, 사실은 지금은 때가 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과연 세계 리더 국가가 되고자 하느냐, 아니면 그냥 이렇게 쭈그러서서 그냥 살겠냐, 뭐 피곤한데 뭐 그런 걸 뭐하러 합니까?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이렇게 주저앉아서 그냥 지금처럼 살던 대로 살고자 할 것이냐, 아니면은 한번 이 세상 한번 우리 민족이 그런 어떤 소명이 있다고 생각된다면은 한번 이 세상을 과연 이 미중의 어떤 패권적인 이 세계를 좀 바꿔서 인류를 새로운 길로 이끌 한번 주인공으로 한번 나서 보겠느냐, 뭘 하겠느냐는 바로 우리 한민족의 마음, 백성들의 마음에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